야, 역시 결판의 날은 이렇게 비가 와요. 보세요. 꾸진 날씨에도 결과를 보기 위해 매표소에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어요. 암표꾼도 보이네요. 미녀들이 이 결판에 관심이 더 많아요. 보세요. 여기에도 있죠. 아이고, 아니네요. 형님이시네요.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어렵게 표를 구했어요. 등발 좋은 가드 형님이 맞이를 해주셨고요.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서둘러서 올라가는데 미녀 소리가 갑자기 뒤에서 들려서 뒤를 돌아봤더니 또 형님이에요. 아, 도망갑니다. 또 여기도 형님이네요. 매진이라더니 빈자리가 아직도 많아요. 일곱 시에 시작을 하기로 해놓고서는 여덟 시가 됐는데도 시작도 안 해요. 아, 아홉 시가 됐는데도, 아홉 시 이십일 분이 됐는데도, 아홉 시 반에 드디어 시작을 했어요. 국가제창으로 이 결판의 날을 시작합니다. 국기가 입장을 하고요. 이건 뭐 재미없으니까 바로 오늘이 미스필리핀 선발대회 날이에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미스 필리핀을 이제 소개하는 영상이 좀 있었거든요. 오늘 그 결과를 보기 위해서 왔어요. 그래서 형님들도 오신 거예요. 일단 필리핀 시도 미녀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alabon! Pangasinan! Muntinlupa! Bugay! Iloilo! Davao del Sur! Rizal! Dumaguete City! Oriental! Marikina! Polangui!
이제 아는 얼굴들이 계속 나오네요.
Cebu! Pasig! Laguna! Sorsogon! Catanduanes! Bataan!
아, 마스바테스. 전 개인적으로 응원해요.
City! Daraga Albay! Isabela! Zamboanga! Quezon City! Ilocos Sur! Rizal!
아, 진짜 예쁘죠?
Bulacan!
점점 목소리 경쟁이 붙기 시작하네요.
Mindanao! Pablo Laguna! Cebu! Free Tarlac! Cavite! Tuan Caraga
아, 진짜 목숨 걸고 이 대회에 나온 거예요. 아,
Batangas! Pension La Union!
Bonalbar! Negros Occidental! Caloocan City!
혹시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필리핀에 모두 다 이런 미녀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top 이십오를 선발하는데요. 여러분들 지루하실 테니까 바로 수영복 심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지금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아직도 하고 있나요? 제가 티비에서 못 본 것 같거든요. 이거 어릴 때는 정말 재미있게 봤었는데
Bate! She tries to live life to the fullest. La Union! Joins pageants. Wanga Sibugay! Blogger and ate sent to school. Marikina! And Marquez. She enjoys weight training her physical and mental strength. Tinglupa! Diaz! Sport and table tennis. Tina Turner! Caloocan! She loves cooking and Filipino cuisine specialty. Also a fit this year. Dumaguete! Little girl, she never played with dolls. Fond of the outdoors. Hood boys. By Chef. This twenty-seven-year-old events host, five-year-old tourism consultant, highly recommends placing. She also has her own and loves Halayka Marasigan. Five-year-old Jessica loves Muay Thai and
다음에 이제 드레스 심사와 인터뷰 심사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이것도 지루해하실 것 같으니까 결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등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모두가 긴장 상태죠. 자, 드디어 발표를 합니다. 와, 정말 몸매도 예쁘고 얼굴도 예쁘고 인터뷰도 잘하고 정말 똑똑했는데 일 등이 될 만한 미녀가 됐네요. 환호하는 거 보세요. 아, 뭐 이견은 없을 거예요, 모두가. 카트리오나도 보이네요. 자, 가진이라는 달라사이 세부 대표가 일 등을 했어요. 이 미녀예요. 아, 아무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